안녕하세요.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제약바이오 섹터에서 주목해야 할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 해당 영상은 팔월 이십일에 녹화된 영상임을 안내드립니다. 먼저 최근에 있었던 트럼프 푸틴 정상회담 결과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육 년 만에 약 세 시간 정도 대화를 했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선 no deal로 끝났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종전이나 휴전 소식을 기대했는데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미국과 러시아 모두 전쟁이 끝나면 손해를 봅니다. 미국은 현재 전쟁을 통해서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팔고 있죠. 유럽 국가들이 러시아산 에너지를 수입하지 않으니까 미국 기업들이 유럽으로 에너지를 팔고 있어요. 또 유럽 여러 국가들의 안보를 책임진다는 명분으로 안보에 개입하고 있고, 러시아 역시 전쟁을 통해 경쟁국의 전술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푸틴의 경우 과거 연금 개혁으로 지지율이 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졌었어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되면서 공공의 적을 만들어 국민들의 눈을 전쟁으로 쏠리게 한 다음 자신의 지지율과 독재를 공고히 하는 흐름입니다. 역사적으로 최고 권력자들이 궁지에 몰리면 항상 전쟁으로 공공의 적을 만들어서 지지율 하락이나 독재 위기를 돌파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현재 미국과 러시아의 이해관계가 서로 비슷하기 때문에 전쟁은 쉽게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알래스카에서 회담을 했다는 것도 의미가 있어요. 원래 알래스카는 러시아 땅이었는데 미국이 돈 주고 산 거잖아요. 이는 영토 부분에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점령한 영토를 미국이 인정해달라라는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미국도 북극항로의 패권을 위해서는 러시아와 관계가 틀어지면 안 됩니다. 그린란드나 북극항로 주변 국가들의 영향력을 행사하려면 미국이 러시아와 어느 정도 협력해야 하는 상황이에요. 자, 다음으로 우리나라 시장이 다른 국가들에 비해 유독 지지부진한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구월에서 시월 사이 가계부채 상환 시기입니다. 전세대출이나 주택담보대출 상환이 이 시기에 집중되면서 사람들이 투자할 돈을 빚 갚는 데 써야 돼요. 이를 디레버리징 현상이라고 하는데 금융시장의 유동성이 축소되면서 시장이 활기를 찾지 못합니다. 유월까지만 해도 시장 대기자금이나 거래대금이 사십 조, 오십 조, 육십 조까지 올라갔는데 지금은 이십 조 수준으로 삼월, 사월 수준으로 내려왔어요. 팔월부터 관찰된 유동성 축소가 시월까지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의 세제 개편안도 시장 상승을 방해하는 요인입니다. 대주주 요건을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내리고 배당 분리과세로 삼십오 퍼센트까지 과세하며 거래세를 늘리는 등의 내용들이 논란이 되고 있어요. 정부는 예산 확보를 위해 증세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계속 의견 충돌로 인해 제대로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세율을 높이면 시장이 더 빠지고 정부가 쓸 돈이 없어도 시장에 리스크가 되는 진퇴양난의 상황이에요. 다음으로 관세 리스크도 있는데요. 미국에서 의약품이나 반도체 품목별 관세가 대기되어 있습니다. 상호 관세가 이미 적용되었고 세부적으로 의약품, 반도체까지 관세 부과가 예정되어 있어서 실제로 이어진다면 시장에 다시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현재 시장 상황은 좀 어떨까요? 지금 증시 흐름을 보면 주도주 외에는 아무리 호재가 발생해도 좋은 흐름이 아니에요. 시장 에너지가 약화되면서 deleveraging 효과로 유동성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소수의 핵심 주도 섹터로만 자금이 집중되고 있어요. 최근 네이버 웹툰이 디즈니와 합작한다는 소식이 나왔지만 관련 종목들의 변동성이 별로 크지 않았고 한번 상승했다가 바로 빠져버렸습니다. 미국이 중국의 비오이를 십오 년간 배제하겠다고 발표했지만 디스플레이 섹터 종목들도 제대로 반응하지 않거나 상승분을 바로 반납하는 흐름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지금 증시는 소수 섹터로만 자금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섯 개 섹터에서 순환매가 돌아가는 패턴이에요. 반도체, 정부 정책 수혜 종목들, 에너지 value chain, 그 다음에 K엔터, K뷰티, 관광 이런 부분들, 마지막으로 제약 바이오 섹터입니다. 반도체가 상승하면 바이오가 빠지고 에너지 value chain이 빠지면 K뷰티나 엔터 종목이 올라가는 식으로 이 한 다섯 개 정도 안에서 자금이 계속 순환하고 있어요. 팔월, 구월에는 내부적으로도 외부적으로도 리스크가 많은 상황인데요. 이런 리스크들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서 약간의 기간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시기를 활용해서 성장 모멘텀이 있는 이피에스가 늘어나거나 실적이 계속 개선되는 확실한 주도 업종에서 시장 조정 시 저가 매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최근 구글 트렌드를 보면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큰 히트를 치면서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 문화에 엄청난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구글 트렌드 일 위를 보면 한국 화장품, 한국 여행 등이 굉장히 많습니다. 과거에는 엔터, 뷰티, 관광이 중국 소비 위주였다면 이제는 구조적 성장이 이루어지는 산업으로 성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는 단순 중국 소비 테마주로 변동성이 발생했다면 앞으로는 실적 기반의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글로벌 시장과의 동조화도 한번 알아봐야 될 텐데요. 중국 상해 종합지수를 보면 계속 우상향하고 있고 중국 기업들이 생각보다 실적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경기 부양에 힘입어서 성장하는 모습이에요.
미국 기업들도 빅테크들을 중심으로 에이아이 훈풍을 타고 이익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 기업들의 흐름이 좋으니까 미국이나 중국과 교역을 많이 하고 무역 의존도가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도 실적 상향 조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결국 우리나라도 미국, 중국과 커플링 되면서 증시 흐름이 좋아질 걸로 전망이 되는데요. 자, 수혜 섹터 중에서는 바이오 쪽과 신재생 에너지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금리 인하를 진행한다면 바이오 강세가 가능해요. 고금리 환경에서는 장기 자금이 필요한 신약 개발이 위축됩니다. 제약회사들이 큰 돈을 빌려서 신약 개발에 투자해야 하는데 금리가 높으면 이자 비용이 커져서 신약 개발 프로젝트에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또 헬스케어 수요도 감소하기 때문에 바이오 회사들은 고금리 환경에서 힘을 못 씁니다. 하지만 금리가 내려가면 신약 개발 프로젝트도 다시 진행할 수 있고 헬스케어 수요도 늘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주목해야 할 바이오 종목들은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유한양행, 에스케이바이오팜, 알테오젠 등을 주목해야 되겠는데요. 최근 알테오젠에 대해 유비에스에서 부정적인 리포트가 나왔지만 금리 인하 환경에서는 수혜를 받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적 영향이 아니라 시장 분위기에 따라 금리 인하로 바이오 쪽에 패시브 자금이 몰리면서 알테오젠도 반등할 것으로 봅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 유한양행, 셀트리온은 이미 미국에서 생산해서 판매하는 판매망이 구축되어 있어서 미국 관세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글로벌 빅파마로 성장할 수 있는 기업들이죠. 신재생 쪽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최근 한화솔루션이나 에이치디현대에너지솔루션 등이 하락했는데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물렸을 것 같아요. 신재생 태양광이나 풍력 설치할 때 대규모 피에프가 필요합니다. 내 돈만으로 하는 게 아니라 대출을 받아서 건설 프로젝트를 하듯이 진행하는 거예요. 금리가 내려가는 시기가 유리하고 고금리가 지속되면 이런 프로젝트들이 중단됩니다. 하지만 금리가 내려가면 다시 프로젝트들이 재개될 수 있어요. 현재 정부에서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를 계속한다고 하고 있고 태양광 중심으로 신재생 부문 성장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정부 정책과 더불어 금리가 내려가면 태양광, 풍력 쪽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추가적으로 진행하기 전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방 들어오지 않으신 분들 계시나요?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는 매일 이런 세력 분석 자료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거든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텔레그램 링크로 들어오시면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매일 오전 장 시작 전 브리핑, 오후 장 마감 후 시장 정리와 내일 전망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제가 매일 고심해서 알려드리는 차익남 특별 종목 추천도 놓치지 마세요. 최근 글로벌 바이오 시장에서 중요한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국 에프디에이가 바이오시밀러 승인을 가속화하고 있고 유럽에서도 바이오 의약품에 대한 규제 완화가 진행되고 있어요.
특히 항체치료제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전세계 항체치료제 시장 규모가 약 이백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이 이 시장에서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셀트리온의 램시마, 트룩시마 등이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받고 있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씨엠오 사업에서 세계 삼 위까지 올라섰습니다. 정부에서도 K-바이오벨트 구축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바이오 분야 알앤디 예산이 대폭 확대될 예정이고 신약 개발 지원 프로그램도 강화됩니다. 특히 첨단 재생의료와 정밀의료 분야에 집중 투자하겠다고 발표했는데 이 부분에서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이 경쟁력을 가지고 있어요. 바이오주에 투자할 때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임상 단계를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임상 일 상, 이 상, 삼 상에 따라 위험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임상 삼 상까지 진행된 파이프라인을 가진 기업들이 상대적으로 안전해요. 둘째, 특허 만료 시점을 체크해야 합니다. 주력 제품의 특허가 만료되면 매출이 급감할 수 있거든요. 특허 절벽을 극복할 수 있는 새로운 파이프라인이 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글로벌 진출 현황을 봐야 합니다. 국내 시장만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미국이나 유럽 시장 진출이 성공 여부를 좌우합니다. 대형주 외에도 주목할 만한 중소형 바이오 기업들이 있어요. 첫째로 메드팩토는 쓰리디 바이오 프린팅 기술을 보유한 기업으로 인공장기 개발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 상용화 초기 단계지만 잠재력이 큰 기업이에요. 두 번째로 압타바이오는 압타머 기술을 활용한 진단키트 개발 기업입니다. 코로나십구 진단키트로 크게 성장했고 현재는 암진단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제넥신은 디엔에이 백신 기술의 선두주자입니다. 코로나십구 디엔에이 백신 개발에서 주목받았고 현재는 암치료용 디엔에이 백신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런 중소형 바이오주들은 변동성이 크지만 성공할 경우 수십 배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에너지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청정 에너지 투자가 급증했고 유럽연합도 그린딜 정책을 통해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 배출량을 오십오 퍼센트 감축하겠다고 발표했어요. 중국도 이천육십 년 탄소 중립을 목표로 하면서 신재생 에너지 투자를 대폭 늘리고 있습니다. 이런 글로벌 트렌드 속에서 우리나라 신재생 에너지 기업들도 해외 진출 기회가 크게 늘어나고 있어요. 정부가 발표한 제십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까지 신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을 이십일 점 육 퍼센트까지 늘리겠다고 했습니다. 특히 해상풍력 발전에 집중 투자할 계획인데 서해안 해상풍력 단지 조성에 사십팔조 원을 투입하겠다고 발표했어요. 이는 한화솔루션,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기업들에게 엄청난 기회가 될 겁니다.
자, 현재와 같은 섹터 로테이션장에서는 타이밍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각 섹터별 상승 주기를 파악해서 적절한 시점에서 진입하고 빠져나오는 것이 핵심이에요. 바이오 섹터의 경우 보통 이, 삼 개월 주기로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는데 현재 조정을 받고 있으니까 곧 상승 구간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불어 바이오나 신재생에너지 같은 변동성이 큰 섹터에서는 분할 매수가 필수적입니다. 전체 투자 금액을 삼, 사 등분해서 첫 번째는 현재 가격에서, 두 번째는 오 퍼센트 하락 시점에서, 세 번째는 십 퍼센트 하락 지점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 좋아요. 이렇게 하면 평균 단가를 낮출 수 있고 급락 시에도 심리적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손절매 기준은 명확해야 하는데요. 바이오주의 경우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하락하면 손절을 고려해보고 신재생에너지주는 십오 퍼센트 하락 시점에서 재검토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금리 인하 같은 호재가 예상될 때는 손절 기준을 조금 더 여유 있게 잡아도 되겠습니다. 수익이 났을 때 언제 팔지도 미리 정해놓는 것이 좋은데요. 바이오주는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면 절반 정도 수익 실현을 하고 나머지는 더 큰 상승을 기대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신재생에너지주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이니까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수준에서 수익을 일부 실현하시고 장기 보유하는 전략을 추천해요. 현재 글로벌 제약 시장은 화이저, 로슈, 노바티스 같은 거대 다국적 기업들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연간 매출은 각각 오십조 원을 넘어서는데 우리나라 일 위 제약기업인 유한양행의 매출이 이조 원 정도니까 아직 격차가 상당히 큽니다. 하지만 바이오시밀러 분야에서는 상황이 다릅니다. 셀트리온이 글로벌 바이오시밀러 시장에서 점유율 삼 위까지 올라섰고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씨엠오 분야에서 세계 톱쓰리에 진입했어요. 특히 우리나라는 제조 기술력이 뛰어나서 품질은 유지하면서도 가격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해상풍력은 신재생에너지 중에서도 가장 성장 잠재력이 큰 분야인데요. 육상 대비 바람이 강하고 일정해서 발전 효율이 높고 소음이나 경관 문제도 없어서 대규모 개발이 가능해요. 우리나라는 서해안과 남해안에 우수한 해상풍력 자원을 보유하고 있고 정부도 이천삼십 년까지 십이 기가와트 규모의 해상풍력을 건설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해상풍력 발전기 제조에서 글로벌 탑 파이브에 진입했고 두산에너빌리티도 해상풍력 터빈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어요. 그리고 신재생에너지의 확산과 함께 이에스에스 시장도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태양광이나 풍력은 날씨에 따라 발전량이 달라지기 때문에 전력을 저장할 수 있는 이에스에스가 필수적이에요. 글로벌 이에스에스 시장은 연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이천삼십 년까지 십오 점 일 기가와트 규모의 이에스에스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엘지 에너지솔루션이 글로벌 이에스에스 시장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빠르게 추격하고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투자자별 맞춤 전략을 한번 얘기해보고 싶은데요. 이십, 삼십 대 젊은 투자자분들은 상대적으로 위험을 감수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공격적인 전략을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바이오 벤처나 신재생에너지 중소형주에 포트폴리오의 삼, 사십 퍼센트까지 배분해도 괜찮아요. 특히 임상 이상을 진행 중인 바이오 벤처들이나 정부 사업에 선정된 신재생에너지 기업들을 주목해보세요. 성공하면 몇 배의 수익을 올릴 수 있지만 실패할 경우 큰 손실을 볼 수 있으니 분산 투자는 필수입니다. 사십, 오십 대 투자자들은 안정성과 수익성의 균형을 맞춰야 돼요. 대형 바이오주와 신재생에너지주를 중심으로 포트폴리오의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를 배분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대형주를 코어로 하고 한화솔루션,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대형 신재생에너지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세요. 변동성은 있지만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어요. 오십 대 후반 육십 대 투자자들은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바이오나 신재생에너지 섹터에 투자하더라도 포트폴리오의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좋아요. 대신 배당 수익률이 높은 바이오주나 정부 정책의 뒷받침을 받는 신재생에너지주를 선택하세요. 유한양행 같은 배당주나 한국전력공사 같은 안정적인 에너지 기업들도 함께 고려해 볼 만합니다. 현재 시장은 유동성 부족으로 소수 섹터로만 자금이 집중되고 있어요. 따라서 확실한 주도 업종이 아닌 종목들은 단발적으로 상승했다가 바로 빠지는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하시면서 분할 매수나 손절 계획을 세우시기 바라고, 한 번에 큰 금액을 투자하기보다는 상황을 보면서 점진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반도체주나 바이오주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더욱 신중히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주식을 할 때 어떻게 기준점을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각종 종목이나 오전 오후 시황 브리핑, 기초적인 주식교육, 그 외에도 리포트 자료들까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곳이니까 안 들어오시면 손해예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도 텔레그램방 링크 남겨놨고요. 채널홈에도 이렇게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꼭 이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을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새로 방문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돈되는 정보, 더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짧게나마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나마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수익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항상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